내 몸 건강한 몸을 위해 가지고.
음.
어. 어, 야,
왔네.
왔어.
오스네.
아, 왔네.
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진심. 어?
회의 아까 좀 늦는다고 하지 않나?
아니, 우리 회의. 아니, 그냥 안 막히길래 일찍 도착했어.
아, 그래?
왜?
아, 그래? 아, 맞다, 오늘 나 누나가 좋아하는 거 입고 왔어.
너무 예뻐. 야, 이 색깔 너무 잘 맞지 않아?
아, 누나가 좀
아,
어, 어.
좋아하는 거.
아.
너무 잘 어울려.
아니, 근데 얘는, 얘는 약간 후드티 원래 좋아해.
그리고 이 피, 색깔.
어, 후드티.
아, 그래? 누나 속눈썹 바꿨네?
어.
아, 훨씬 낫다. 전거보다 훨씬 이쁘다.
아, 그래? 이거 좀 딱, 아니야.
뭐, 마스카라? 마스카라 바꾼 것도 안 나고?
좀 연하게 한 것 같은데, 오늘?
어, 맞아, 맞아.
야, 너 무슨 레오제이야?
아니, 근데 이런 거 되게 잘 보더라고.
잠깐만.
어, 그런 거 원래 좀 잘 봐.
나, 나 뭐 바뀌었는데?
턱이 좀 길어진 것 같은데? 어?
아, 약간 아프간 하운드.
아, 귀여워. <laughs> 이런 거 너무 센스 있지 않냐? 괜찮아?
어, 진짜 괜찮았어.
음, 아, 우리 행사하기로 해가지고 같이 그거 어떻게 됐어?
아, 또 왜?
그, 응, 어.
됐는데 그 숙소 제공이 안 돼서 좀 비싸더라고. 두 개 잡으면 조금 우리가 행사가 의미가 없어지고.
어, 맞아.
근데 침대 두 개짜리 방 하나가 있더라고.
어, 어,
근데 누나만 괜찮으면 차라리 어차피 하루니까 1박이니까 하루니까 누나만 괜찮으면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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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괜찮지. 어, 어차피 침대 두 개잖아.
침대 두 개.
어, 어, 그래, 그러자.
아, 애, 아니야.
왜?
이 성수기라 비싸더라고.
아, 그러면, 야, 이거 찜질방 가.
맞지.
그럼 네가 찜질방 가.
어떻게 그래?
아 거기가 오지여서 찜질방이 없어.
그,
누나 가평이나 그런 데 가면 찜질방 있어? 근데 누나만 괜찮으면 만약에 정 안 되면은 뭐 거기서 좀 지원을 받든 해서 두 개를 잡을 텐데
아니, 왜냐면 어쩔 수 없잖아. 상황이. 그러니까. 침대 두 개니까 너 여기서 자고 나 여기서 자고 이렇게 하면 되지. 뭐, 야, 문제 될 게 뭐 있냐? 없지.
있나?
응. 어, 문, 그거 방 하나로 하자.
그 말해 실장님한테 말해가지고 거기 예약해달라고 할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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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 맞다. 누나 우리 저번에 을지로 갔던 거기 거기 있잖아. 쿠폰 이제 밥집 쿠폰 기간 얼마 안 남았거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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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언제까지인데?
다음 주인가 그랬어요.
좀, 아, 그럼 그 전에, 어.
다음 주에 한 번 또 가자. 어 다음 주에.
야, 가, 가, 너 시간 돼?
갓, 갓, 시간 돼?
아니 그게 그 쿠폰
야, 괜히 내가 있, 나 진짜 무슨 기분이 드는지 알아?
아, 미안.
깍두기 알아? 깍두기? <laughs> 진짜로 정말 게임 못해가지고 졸라 그냥 껴주는 사람 있지. 나 진짜 너무 서러워.
아니, 아니, 근데, 근데
아니, 그니까.
아, 누나 그리고 우리 쿠폰 2인밖에 안 돼서 누나랑 나랑만 가면.
그, 아, 아, 진짜? 그럼 빨리 갔다 오자. 나 그거 전혀 모르겠어.
야, 내가 봤을 때 너 얘 진짜 좋아해?
음.
어?
네.
아, 뭘 좋아해!
아 좋아하지 좋지.
아, 이렇게 하는 거지. 야, 너, 너 좋아하듯이.
왜 나한테는 을지로 가자고 밥 먹자고 안 해?
누나는 그 창호 형이 있으니까.
아, 뭐야! 그게 갑자기, 아, 뭐야!
야,
아, 뭐야! 아, 너무, 야, 너무, 야, 토했을 거야, 야, 진짜. 야, 토, 토했잖아.
아,
아.
아 원래 자주 먹었어.
사람,
그 누나 전주 갔다 왔을 때도 뭐 반찬 우리 집에 갖다 주고 했어.
아, 어. 아, 왜냐면 혼자 사니까.
나도 뭐 진주 어.
어.
나 누나 혼자 사니까 누나 뭐 필요한 거 갖다 줘.
음.
지 어머니 반찬 맛있잖아, 그치?
맛있어 진짜 맛있어.
그거 근데 다 먹었어?
다 먹었지?
또 갖다 줄게, 또. 어.
아니 내가 가지러 갈게.
어, 그래, 그래. 그게 낫겠다. 응.
이렇게 친했다고, 둘이?
어, 왜? 어,
야, 나 진짜 진심.
왜 그래?
눈치 없다 없다 하니까 진짜 뭐 연애 고자고자 하니까 진짜 고자인 줄 아나 이게.
뭐라는 거야?
왜?
뭔 소리야?
뭔 소리 하는 거야?
아, 그러니까 뭐 약간 그러니까 우리 동생 느낌은 지금 뭔가 아닌 것 같거든. 윤승현이 나한테 하는 야 다른 것 같거든.
무슨 소리야?
아니야, 똑같아. 난 누나, 뭐, 생 누나 다 똑같이 난 돼, 나는.
야 솔직히 야, 야 그냥 솔직히 말해 네가 전주 갔다 와가지고 그래 어 반찬 나 어머니 반찬 좋아하는데 어 나 준 적 있어?
그래. 어. 야, 아, 왜냐면, 너 안 먹, 야, 넌 너네 엄마 음식이나 진짜 잘 먹어.
진짜 못 먹겠어 엄마 거.
그래.
아, 진짜. 자기야, 그때 그 반찬통 가져. 자기야, 그때, 자기야, 그때
반찬 좀
야 나 진짜 야 잠깐만 야 진짜 야 진심으로 야 미친년아 야 야
반, 응. 반찬통 좀 가지고 오세요. 저기요!
알았어, 가져올게, 가져올게.
야
반찬통 좀 가지고
어.
근데 너
가져올게. 그거
오세요.
진짜
내가 설거지를 해놨는데.
아 뭐 솔직히 방금 자기야는 진짜
아, 진짜 창피해. 아니야, 제, 어.
아니야, 저기 하라 그랬잖아. 저기요, 반찬 좀 갖고 오세요 했잖아.
저기요, 저 불편해요.
어.
반찬통 갖다 주세요.
너 만약에 너 너 진짜 나 진짜 눈물 와
자기야, 그만해. 너 보라색 잘 어울린다.
괜히 야 봐봐 얘 얘 야 봐봐 얘 진짜 얘 진짜로 갑자기 위기에 처하면은 사람 칭찬부터 하거든 이거, 이거 진심이야 찐이야 칭찬 잘 하는데 갑자기
아니, 아니, 근데 왜냐면, 승현, 그러지 않아? 봐봐. 보라 색깔이 잘 어울린다. 아니야, 원래 칭찬 잘하지.
근데 누나 진짜 이뻐. 살 요즘 운동했어?
이거 그래?
어, 누나 이뻐, 이쁜 얼굴이야.
나 머리 긴 게 훨씬 낫지 쇼컷보다 훨씬 낫지
훨씬 낫지. 붙인 거 아니지?
아, 너 진주 같은 스타일 좋아해?
아니야.
아니, 아니, 물어보는 거야.
오
나 궁금해가지고.
어, 아, 아니, 아니, 그냥 이-
근데 이쁘다는 말을 되게 잘한다. 많이 하고. 그지? 그지 않아?
방금
아, 미안해.
계속.
미안해. 아니야, 미안해.
너 널디 티 이쁘대잖아.
아니야, 근데 진주 예뻐. 어, 예쁜 얼굴이야, 진짜.
아니, 누나가 더 이뻐.
아니야, 진주가 이렇게 이쁘지, 그지?
아, 미안해, 미안해.
이마이 알겠다. 지금까지 둘이 계속 밥 먹고 반찬 갖다 주는까지.
아니야.
아니, 그거는 원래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가까이 사면.
아니?
야, 너는 사, 야, 사귀기 전 단계면 다른 여자한테 이쁘다고 하냐? 그 사람 앞에서?
아, 누나 미안하다니까.
그게 말이 되냐?
누나 미안하다니까.
아, 미안하다고 왜 이래?
그래 오늘 왜 오자마자 나한테 왜 벌써 왔냐고 한 게
그만해, 좀.
아, 왜 이렇게
진심.
마음
일찍 왔어?
어?
회의 아까 좀 늦는다고 하지 않나?
아니 우리 회의 오늘 고백한 아닌가? 그건 아닌가?
장비를 아, 더 이상 못하겠, 뭐, 뭐, 회사 연습해야 되거든?
아니라고. 어.
우리 집으로 와. 누나 회의 끝나고 내가 데리러 오든 할게, 그러면.
그래, 아니라니까.
누나 회의 하고 연락해.
야
끝나고 연락할게.
아, 내가 데리러 올게.
응, 응, 응.
밥 먹자, 같이 먹어.
어, 어.
승현이 너 너가 92년생인가?
나 근데 연하가 잘 맞아. 그러니까 얘를 떠나서 얘, 얘 만난다는 게 아니라 난 연하가 잘 맞잖아.
어 아, 알지 알지.
야, 잠깐만 빨리 회의하자, 잠깐만.
야 야, 승현이가 문, 야, 승현이가 문규랑 동기냐, 뭐냐.
아, 갑자기 무기하게 왜 또 왜, 왜 이래?
야, 봐봐, 똑같은.
아, 왜 진짜 야 그리고 회의 빨리 하고 빨리 가게 지금.
아, 메이크업 하기. 아, 네가 지금 뭐 회의에.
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아니 근데 그것만 할 게 아니라 그 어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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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도 다 올려줘 왜냐면 까먹으니까 됐어?
어, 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끝난 거 맞아? 끝났지?
아, <laughs> 끝났어. 왜, 왜, 끝났어.
아 그니까 아니, 왜냐면 이제 빨리 가서 이제 해야지 또 다음
근데,
가도 되는 거지? 어? 간다?
어.
야 말 확실하게 해줘 야 진짜
나 진짜, 아니, 문규 몇 긴가 보고 있어. 야, 승현이가 선배인가?
진짜 그런 거.
그러면?
야,
그래도 너무 KBS 라인만 사귀면
야 10년
너무 KBS 라인만 사귀면.
야 SBS 누가 없냐?
아니, 어, 나 진짜, 야, 소름 돋았어.
아 진짜 아니야 야 나 이제 간다 그러면 자기야 자기야 이거 챙겨가야지 이거 놓고 갔어 어 빨리 와 어? 우리 자기 온다고 해가지고
승현, 진짜. 뭐야, 바로 왜, 왜 바로 와?
뭐 자기야 뭐 챙겨가지?
어 자기야 이거 저기 봐봐 어
아 내 카메라 챙겨가야지. 아 자기야.
야.
자기야 자기야 나 문규 다음으로 SBS
야, 나, 야, 야, 나 진짜, 진짜, 야, 나 진짜 신문규 검색, 야, 너가 선배 맞, 그러니까, 아, 야.
야, 야 문규를 이걸 왜 검색하는 거야 대체 야, 야
너무 KBS 사람만 사귀는 거 아니냐, 그러면. 나 걱정되니까.
그럼 그럼 SBS 사람도 소개시켜줘.
진짜 안 돼. SBS, 나도 아직 많이 못 만나봤단 말이야.
야.